새해를 맞이하기 전 가장 먼저 어떤 것부터 확인하시는지요? 아마 달력을 펼쳐놓고 휴일을 계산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김진중기자가 2015년의 달력을 미리 펼쳐봤습니다.
새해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품고 펼쳐보게 되는 달력. 부푼 마음 한편엔 달력에 새겨진 날들을 어떻게 보낼까 하는 계획이 함께합니다. 2015년 펼쳐질 을미년, 빨간 날은 얼마나 될까요?
2015년 달력을 미리 살펴보면 일요일과 대체 휴일 등 공휴일은 모두 66일, 올해보다는 이틀 줄었습니다. 66일의 휴일 가운데 가장 주목할 공휴일은 설 연휴입니다. 설 연휴는 수요일부터 금요일이라 주말을 합치면 닷새를 쉴 수 있습니다. 설 연휴 전날인 16일과 17일 연차를 낸다면 14일부터 22일까지 모두 9일간의 황금 연휴를 보낼 수 있습니다. 3월에서 8월까지는 어린이날과 석가탄신일이 끼어있는 5월을 제외하곤 주중 공휴일이 없고 3.1절, 현충일, 광복절 등의 법정 공휴일이 주말과 겹쳐 아쉬운 달이 되겠습니다. 추석 당일은 일요일인 9월 27일이지만 대체 휴일제 시행에 따라 연휴 마지막 날 다음 날인 29일에 쉬면 연휴는 나흘이 됩니다. 한글날과 성탄절은 금요일인 덕분에 사흘간 쉴 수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2015년 365일 하루하루를 알차게 채워가는 한 해로 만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진중입니다.